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객님들을 만날 때 확신감을 정확하게 전달하는 방법, 그리고 여러분들을 각인시키는 중요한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 이건 간단한 스킬에 대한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영업의 스킬에 대한 이야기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이미 많은 영업 책들이나 세일즈 북을 조금만 펼쳐봐도 얼마든지 배울 수 있고 그런 내용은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굳이 고객들을 뭐 공감해야 된다, 고객들을 fact finding을 깊게 들어가서 감정을 소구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을 겁니다. 정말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본질적인 패시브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이 부분을 향상시키면 어떤 부분에서든 어떤 한마디를 하든 모든 부분에서 그게 작용돼서 나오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자세를 교정하면 그 모든 것들이 바뀌듯이 그 본질적인 부분을 오늘은 조금 풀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꼭 숙지하시고 내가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면 영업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모든 부분에서 더 나은 사람이 될 거라고 확신하고, 사람과 사람 간이 마주하는 피플 비즈니스에서는 얼마든지 여러분들의 영향력을 그리고 에너지를 상대방에게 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 상대방에게 자신감과 확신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소가 필요하겠죠. 뭐 쉽게 이야기하면 내가 하고 있는 분야에 대한 확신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에 대한 믿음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나 자신이 너무 신뢰감이 가서 나 자신을 사랑해서 스스로 자존감이 높은 경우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배경, 뭐 백그라운드 때문에 자신감이 생기는 걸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근데 오늘 그 중에서 내면에서 향하는 자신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우리의 진짜 자신감은요, 우리가 사람 만날 때 전달되는 그 에너지라는 건 내가 누군가의 말을 듣고 또는 어떤 책에서 어떤 글귀를 읽고 또는 어떤 영상에서 좋은 에너지를 받아서 나오는 게 나의 진정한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거는 누군가 심어준 에너지예요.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께서 남 시선과 남 평가 또는 뭐 외부에서 내 자신감을 얻는 타입이면 여러분들이 어떤 발표를 하려고 강당에 나갔을 때 그 앞에 삼십 명 정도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때 그 삼십 명이 여러분들한테 좋지 않은 표정을 짓고 있거나 평소에 호의적인 사람들이 아닐 경우에 굉장히 주눅이 들고 여러분이 하고자 했던 말들을 더듬거나 제대로 못하고 내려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앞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에 대해서 호감을 가지지 않고 있고, 그리고 미심쩍게 방어기자 비판의식을 가지고 쳐다보고 있기 때문이죠. 이게 바로 사람들을 의식하고 있는 것이고, 내 에너지가 외부에서 시작돼서 내부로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그렇죠. 외부에서 내부로 향하는 에너지를 가지고 의존하려고 하는 성향이 강합니다. 근데 하지만 이거는 들통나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진짜 에너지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또 예시를 바꿔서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강당에 섰는데 그 삼십 명이 다 나랑 정말 가까운 사람들이고 내가 어떤 거를 해도 다 허용하는 사람들이에요. 나에 대한 호의가 있는 것이죠. 그 사람들 앞에서는 발표를 못하는 사람들도 자기가 하고자 했던 말 이상의 퍼포먼스를 내고 내려올 수 있어요. 이런 걸 시너지 효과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환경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더 좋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마주하고 내가 상대하는 고객들이 나한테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지 않기 때문에 내 내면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잘 쓰는 게 중요해요. 결국에는 나 자신에 대한 확신감이 있어야 내 앞에 있는 청중이 나에게 어떤 에너지를 원하든 아니면 나에게 어떤 인식을 가지고 있든 그런 것과는 관계없이 그냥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말들을 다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하고 내려올 수가 있는 거고, 그 말을 했을 때 상대방이 반응을 어떻게 한다고 해도 여러분들께서 그걸 개의치 않고 내가 할 말을 다 하고 올 수 있는 거예요. 라이센스가 있는 전문직들을 보면 그 지식에 대한 권위나 라이센스에 대한 권위가 강하기 때문에 항상 상위 프레임으로 대하죠. 명령하듯이 지식과 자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사람들한테 주눅들지 않고 이야기합니다. 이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자기 확신이 강한 프레임이에요. 그래서 그런 지식을 그냥 숭배하고 믿고 그냥 따라가는 거죠. 근데 우리의 이 라이센스는 사실 라이센스 하나만으로, 내 자격 하나만으로 사람들한테 권위를 행사하기에는 사실 부족합니다. 왜냐하면 진입장벽이 낮잖아요. 금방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실제로 사람들도 우리가 하고 있는 전문 지식이 그렇게 크게 전문직처럼 가지고 있는 전문 지식이라고 생각은 하지 않을 겁니다. 물론 여기서 더 깊게 들어가서 더 많이 공부하는 사람들은 거기에 대한 확신을 가질 수 있겠지만 역시나 그냥 무지성으로 사람들이 전문직이다 하고 믿는 게 아니라 우리가 그만큼 확신을 줘야만 상대방이 믿는 그런 단점이 있죠. 그럼 그 자신에 대한 확신이 어디서 나오냐라는 부분을 제가 정말 심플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나 자신한테 확신이 있으려면 스스로한테 떳떳해야 됩니다. 스스로한테 떳떳하려면 내가 하는 말과 내가 하는 생각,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행동이 일치해야 돼요. 그러려면 여러분들께서 정확한 루틴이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아침에 운동을 하겠다. 그럼 운동을 해야 됩니다. 이 말을 어기는 순간 스스로에 대한 떳떳함이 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정말 강한 사람이 되고 자기 확신감이 넘치는 사람이 되려면 일단 그 누구도 아닌 나에게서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나 스스로에게 인정을 받으려면 제일 중요한 게 방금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스스로 하고 있는 생각과 말, 그걸 행동으로 똑같이 옮겨야 돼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침에 운동을 하겠다. 그럼 스스로와의 약속을 지켜야 됩니다. 그거를 한 삼십 일, 백 일만 지켜보세요. 그러면 스스로에 대한 떳떳함이 생기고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감이 생깁니다. 제가 비단 지금 운동에 대한 예시만 들어서 짧게 이야기했지만 이거는 운동뿐만이 아니라 업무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어떤 일을 하겠다, 어떤 목표를 달성하겠다, 또는 목표까지 아니더라도 어떤 계획을 실행하겠다 했으면 그거를 백 일, 삼십 일, 적게는 칠 일 계속 지켜보라는 거예요. 내가 했던 말을 스스로 지켜야 스스로에 대한 떳떳함이 생기고 그게 자기 확신 및 진정한 자신감이 되는 겁니다. 내가 하는 말을 지키지 못하고 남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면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남이 판단하는 나의 평가가 안 좋아질수록 그 자존감이 곤두박질치고 자신감이 떨어지거든요. 남이 나를 평가하는 거에 대해서 자존감이 떨어지고 자신감이 떨어진다면 그게 진정한 자존감과 자신감일까요? 그건 아닐 겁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건 간에 그래, 넌 나를 그렇게 평가해라. 난 내 갈 길을 가겠다. 왜? 나는 나 자신한테 떳떳하니까. 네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도 나는 나 자신한테 부끄럽지 않게 내가 하고 있는 말, 내가 하고 있는 생각과 이런 모든 것들을 행동으로 정당히 옮기고 있기 때문에 나는 나 자신한테 확신이 있고 내가 가는 길이 맞다고 믿어. 그래서 네가 나를 어떻게 평가하건 간에 난 상관없어. 넌 맘대로 날 평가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스스로에 대한 떳떳함이 없으면 어떨까요? 내가 말한 걸 자꾸 지키지 못하고 작심삼일로 끝나고 내가 말한 것들에 스스로에 대한 신뢰감이 없다면 그런 이유 때문에 남들이 평가하는 것 때문에 나의 자신감과 자존감이 등락폭이 있는 겁니다. 나 자신한테 확신이 있으려면 일단 스스로의 말을 지켜야 되고 스스로의 약속을 어기면 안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사소한 거 하나라도요, 꾸준히 스스로의 말을 지키면서 루틴화 시킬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한 신뢰감이 스스로에게 든다면 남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건 간에 자신감이 생기고 자존감이 향상되기 때문에 내가 할 말을 어디 가서도 할 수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런 마음 자체가 생기면요, 고객님들을 상대할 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마주해야 되는 게 뭘까요? 보험에 대한 안 좋은 인식? 보험을 다 가입했지만 사실 안 좋은 인식이 있는 건 다 인정하시잖아요. 안 좋은 인식, 그리고 여러 가지 선입견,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딱 정면에서 맞닥뜨려서 돌파해서 그거를 오히려 자신감으로 더 멋진 사람으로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모든 것들을 마주했을 때도 꺾이지 않는 나의 확고한 확신이 필요합니다. 그런 나의 확고한 확신은 단순히 보험 지식, 상품에 대한 어떤 많은 이해 이런 걸 넘어서서 나 자신에 대한 신뢰감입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 떳떳하고 내가 살고 있는 삶에 대해서 그 누가 어떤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나 자신한테 떳떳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나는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확신감, 이게 하나 있다면 여러분들 누구를 만나더라도 여러분들이 할 말은 다 하고 나오고 있을 거고 사람들이 하는 말에 대해서 흔들리거나 고객님들이 거절하는 거에 대해서 꺾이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런 에너지는 나보다 상대방이 더 잘 느낍니다. 정말 잘 느껴요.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를 향상시키려고 노력하고 나 자체가 스스로한테 떳떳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보십시오. 뭐 그런 말 하잖아요. 에스엔에스 같은 곳에서 어, 뭐 담당자를 잘 만나야 된다. 이렇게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만나야 보험을 잘 관리받을 수 있다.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에스엔에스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정말 그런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에스엔에스 상에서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일에 대해서 애착을 가지고 자신한테 애착을 가지라는 거예요. 일도 떠나서 나 자신한테 사랑, 이런 걸 가지라는 겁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 정말 좋은 사람 될 수 있도록 매번 노력하라는 거죠. 뭐 그렇잖아요. 내가 말을 키우는데 그 말이 굉장히 몸값이 비싼 말이면 그 말한테 인스턴트 식품 먹이진 않을 거 아니에요. 좋은 영양식만 먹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라는 사람한테도 내가 소중하다고 느끼는 사람만큼 좋은 걸 넣고 좋은 걸 주입하고 좋은 걸 자꾸 심... 근데 나에 대한 가치감이 없는 사람들 어때요? 인생을 포기한 사람들 보면 뭐 마약하고 이러잖아요. 나 자신에 대한 가치감이 없기 때문에 나한테 안 좋은 것만 집어넣는 겁니다. 나를 정말 좋다고 가치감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에 맞게 좋은 것만 넣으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습관이 다 좋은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거 여러분들 한번 꼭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를 정말 지킬 수 있다면 사람 누구를 만나더라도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그대로 전달되고 그게 바로 여러분들의 매력이 될 겁니다. 그리고 고객들은 그런 확신감에 이끌려서 이 사람이면 믿어도 되겠다라고 확신하고 구매 결정을 하는 요소 중에 가장 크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상품을 판매하기 때문에 그 상품을 판매하는 화자인 여러분들이 그것보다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